안녕 친구들! 친구들과 매직토이 창의 쑥쑥을 함께 공부할 매직토이 친구 조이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3주차 사랑 가득한 겨울을 공부해봐요. 3주차 생각 열기에서는 트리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펀펀수학에서는 남다, 모자라다, 같다를 배워볼 거예요. 창의쑥쑥에서는 매직토이로 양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때요, 친구들? 정말 재밌겠죠? 그럼 이제 매직토이 창의쑥쑥으로 떠나볼까요? Let's go! 이번 생각열기에서는 트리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엔 트리를 꾸며요. 크리스마스 트리는 크리스마스를 기념하여 설치하는 장식물이에요. 상록치누스를 집안이나 야외에 설치하고 전등이나 양말, 갈란드, 리본 같은 장식품 등으로 꾸며요. 어때요, 친구들? 트리에 대해 조금은 알 것 같나요? 그렇다면 그림 속에서 트리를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그럼 이제 펀펀수학으로 떠나볼까요? 슝슝슝! 펀펀수학에서는 남다, 모자라다, 같다를 배워볼 거예요. 토이, 데이, 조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어요. 선물의 양을 비교하고 글자를 따라 써요. 모두 해보았나요? 그렇다면 조이와 함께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그림에서 선물의 양이 어떤가요? 토이, 데이, 조이가 선물을 하나씩 바꿔도 산타 주머니에 선물이 넘쳐나요. 선물의 양이 남아요. 남다 글자를 따라 써보아요.
두 번째 그림에선 선물의 양이 어떤가요? 토이 데이는 선물을 하나씩 받았는데 조이는 선물을 받지 못했어요. 산타 주머니에 선물의 양이 모자라네요. 모자라다 글자를 따라 써보아요. 마지막 그림에선 선물의 양이 어떤가요? 토이, 데이, 조이 각각 하나씩 선물을 받았어요. 토이, 데이, 조이의 선물의 양이 같네요. 같다 글자를 따라 써보아요. 어때요, 친구들? 모두 맞춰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재미있는 창의 쑥쑥으로 떠나볼까요? 출발! 오늘은 매직토이로 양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 전 양말 만들기에 필요한 매직토이 부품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다들 준비되었나요? 준비가 다 된 친구들은 손친구를 불러볼까요? 자, 나와라, 손친구! 안녕, 친구들! 오늘은 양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양말 만들기에 필요한 매직토이 부품을 확인해 볼게요. 볼록둥이 하나, 둘, 손등이 하나, 둘, 이별이 하나, 둘. 한쪽만 튀어나온 짤 1 주름이 하나, 둘, 셋. 한쪽만 튀어나온 긴 1 주름이 하나, 둘, 셋.
양쪽이 모두 튀어나온 긴 이 주름이 하나, 빨강 막대기 하나, 둘, 셋. 양말 만들기에 필요한 부품은 총 몇 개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총 16개 모두 확인했나요? 그럼 이제 양말을 만들어 봐요.
이별이와 빨강 막대기를 화면과 같이 연결해주세요. 짤 1 주름이를 이별이에 연결해주세요. 삼뚱이를 짤 1 주름이에 연결해주세요.
짤 1 주름이를 샘둥이에 연결해주세요. 볼록둥이를 짤 1 주름이에 연결해주세요. 긴 1 주름이를 볼록둥이에 연결해주세요. 긴 2 주름이를 긴 1 주름이에 연결해주세요. 긴 1 주름이를 긴 2 주름이에 연결해주세요. 볼록둥이를 긴 1 주름이에 연결해주세요. 긴 1 주름이를 볼록둥이에 연결해주세요. 긴 1 주름이를 쌈둥이에 연결해주세요. 빨강 막대기를 화면과 같이 1둥이에 연결해주세요. 양말 완성!
양말이 완성되었다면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할 소품을 매직토이로 만들어요. 트리를 꾸밀 때 어떤 것을 사용했었는지 기억하여 매직토이로 그 소품들을 만들 수 있도록 해요.
매직토이로 장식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예술 감수성을 키우고 친구들과 함께 트리를 꾸미는 활동으로 협동심을 배울 수 있어요. 친구들, 오늘은 조이와 함께 3주차 사랑 가득한 겨울에 대해 공부해봤어요. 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매직토이와 펀펀 수학으로 돌아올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